안녕하세요 여러분. 새끼 고양이 하리입니다. 2020년 10월 20일생이고요. 아비시니안이라는 이집트 고양이입니다. 2개월 때의 모습인데요. 너무 귀엽지요? 네, 이름을 부르니까 입맛을 다시네요. 자, 저렇게 침대에 올라오고 싶어도 못 올라오는 아주 작은 새끼 고양이였습니다. 낚싯대도 잘 가지고 놀지요? 지금 화면을 조금 빨리 돌려서 그렇지 굉장히 느리고 어설픈 아기 고양이입니다. 문득문득 저렇게 외로운 표정을 짓더라고요. 그래서 새끼 고양이 한 마리를 더 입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친구를 만들어 주려고 하는 거지요. 역시 2020년 10월 25일생이고요. 2개월 때 입양 당시의 모습입니다. 자, 소리는 저렇게 높은 곳을 좋아합니다. 높은 곳을 좋아하는데 개쫄보 하리는 밑에서 저렇게 쳐다만 보고 있네요. 자, 둘이 티격태격 잘도 놀게 되었습니다. 지금 화면을 빨리 돌려서 그렇지 굉장히 느리고 어설픈 아이들입니다. 아무래도 아직 2, 3개월 밖에 안 돼서 행동도 느리고 걷는 것도 뒤뚱뒤뚱 마치 오리가 걷듯이 어설픈 새끼 고양이들의 모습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화면을 조금 빨리 돌려봤고요. 자, 두 고양이가 다투고 있습니다. 서열 싸움을 하는 것인지 노는 것인지 분간이 안 갈 정도인데요. 보통 고양이들은 저렇게 서열 다툼을 하기 위해서 티격태격 한답니다. 티격태격 하는 모습도 귀엽지요. 자, 저렇게 음료 박스로 제가 놀이공간을 만들어줬더니 박스에 들어가고 찾고 서로 잘 재밌게 노는 귀여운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사료를 먹는 모습입니다. 아직 아기 고양이라서 물에 불려주고 있는데요. 서로 그릇이 두 개인데 굳이 저렇게 한쪽 그릇에 모여서 먹고요. 자, 자는 모습입니다. 사람 같으면 엉덩이에 얼굴을 묻진 않을 것 같은데요. 네, 높은 곳을 좋아하는 고양이, 둘 다 캣타워에서 높은 곳을 즐기고 있습니다. 자, 공놀이도 좋아합니다. 공을 던져주면 저렇게 쏜살같이 뛰어가지요. 제가 잠깐 원룸 살았던 때인데요. 원룸 현관문을 열어놓으면 저렇게 복도를 왔다 갔다 하면서 즐기는 모습을 아주 좋아했던 두 새끼 고양이입니다. 자, 이제 6, 7개월이 돼서 중성화 수술을 하게 됩니다. 병원에 가는 모습인데요. 중성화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상처난 부분을 핥으면 안 되니까 저렇게 붕대를 감았습니다. 붕대를 감았는데도 답답한지 계속 그루밍을 하는 귀여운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화면에는 안 나왔지만 이때부터 소리가 하리를 엄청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저는 2021년도에 집을 지었는데요. 안타깝게도 이때 소리를 다른 집에 입양 보내게 됩니다. 이때부터 하리가 완전히 제 껌딱지가 되었는데요. 제 배 위에서만 자고요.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꾹꾹이를 시작하게 됩니다. 집에 올 때면 저렇게 저를 엄청 반겨줍니다. 하리의 목소리를 처음 들으셨죠? 때로는 저렇게 사람처럼 벌러덩 누워서 잠도 들고요. 창문에 서 있는 멋진 하리의 모습입니다. 저렇게 식탁 밑에서 항상 저를 살펴보고 때로는 모자집, 캡집에 들어와서 저를 살펴보지요. 하리에게 장난감 강아지를 선물해 줘 봤습니다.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하리는 저렇게 비닐봉지 안에 숨는 걸 좋아합니다. 고양이들이 다 숨는 걸 좋아하죠. 천적으로부터 몸을 숨기는 것인지 사냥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단순 놀이인지 분간이 가지는 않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진인데요. 하리를 제가 작업하고 있으면 저렇게 앉아서 저를 지켜준답니다. 요런 식빵 자세도 하고요. 졸리기 시작하면 저렇게 식빵 자세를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제가 부르면 올려다보는 모습이 참 귀엽습니다. 박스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박스 안에 들어가 있는 걸 즐기고요. 그러다가 제가 안 놀아주면 창문 틀에서 잠이 들곤 합니다. 이번에는 드론입니다. 저는 올해 드론 조종사 자격증을 땄는데요. 자, 하리는 드론에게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하리는 사실 장난감보다 집사인 저를 제일 좋아합니다. 저도 이런 하리가 너무 사랑스러운데요. 때론 저렇게 꽉 제가 껴안아줍니다. 그러면 하리는 제발 그러지 말라고 앞발로 저를 밀어내지요. 주변에 누가 있으면 제발 도와주세요 라는 눈빛으로 애걸복걸합니다. 갸우뚱 하는 하리의 특유의 트레이드 마크인데요. 참 귀엽죠?
자, 오늘도 하리는 열심히 꾹꾹이를 합니다. 도대체 왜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하리는 열심히 열심히 오늘도 꾹꾹이를 합니다. 이상 하리편이었습니다.